캐나다에서 오신 션리 씨의 무대였습니다.
정말 많은 일을 하셨더라고요. 이 아르바이트 이력들이 어떤 본인에게 본인만의 스토리로 작용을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가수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저는 잘 들은 무대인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근데 정말 음색과 너무 잘 어울리는 선곡이셨던 것 같아요. 감미롭게 잘 들었습니다. 네.
네.
감사합니다.
조권 씨의 굉장한 팬이시라고 들었어요.
예, 맞습니다. 제가 캐나다 거주 당시에 유행했던 2AM 노래들이 너무 많았는데 1인 4역 하면서 뭐 불렀던 것 같아요.
네. 어떤 노래를 1인 4역을 하면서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호흡이 되나요?
1인 사역 쉽지 않거든요. <laughs> 이게.
저희에게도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?
그러면은 짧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인 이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.
그럼 이 노래 후렴을 불러주시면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?
네. 같이요? 화물 넣어주시나요?
네네. 네네, 제가 넣어드릴게요.
아, 네네. 물을 한번 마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긴장돼가지고.
아, 그 정도로 <laughs> 아까보다 더 떨고 더 기대하시는 것 같아요.
네,
<laughs>
이 노래를 더 연습하고 왔어야 되는데. 네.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. 가진 거라고 이 목소리밖에 없다. 이게 널 웃게 만들 수 있을진 모르지만 그래도 불러본다. 네가 받아주길 바래 본다.
와,
합격!
와, 진짜 새로운 멤버 션리 씨입니다. 이렇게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영광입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저희 가요제가 또 전 세계로 방송이 되지 않습니까?
아, 네.
부모님께 영상 메시지 한번 남기시죠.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.
영상에서. 네, 어머니 아버지 그동안 좀 속을 많이 새겼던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이런 영상 편지를 남길 기회가 있으면은 정말 성공한 아들로서 한번 다시 남기고 싶어요. 죄송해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아니, <laughs> 갑자기 부모님 생각에 울컥하셨어요. 전화는 자주 하세요?
네, 보이스톡 하고 있습니다. 네.
<laughs> 아, 부모님께서도 엄청 우시겠다. 우리 션리 씨 우는 모습 보시면. 좋은 결과 응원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무대 잘 봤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<laughs>